너 뭐야? 아니, 이런 개 그지 같은. 잠깐 기다려봐. 일단 처먹어. 맛있게 먹어. 여기 누가 있나? 없지. 오케이. 빠른 처리. 아, 왜 닫어. 빨리. 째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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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aughs> 자, 이대로 가면 되나?
Welcome to Mississippi 47.
Kill the gang?
A local gang known as the Gators.
뭐야? 갱 이 새끼들 죽여도 되는 놈들이네. 아니, 아니 이런. 근데 그 무기를 왜 줬지? 그냥 죽이고 가도 됐었네. 하, 나 이런. 기다려봐. <clears throat> 독도 다 썼는데. 그러면 이걸로 유인을 하자. 유인하자 이걸로. 삐빅. 터졌지? 니네 안 가? 왜 안 가지? 뭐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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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그렇지, 가야지. 의심을 해야지. 안에서 폭발 소리가 났는데. 미친놈아. 조용히 해. 조용히 끝내자. 샷건 줘. 이리와. 자, 가자, 우리. 밥 먹으러 가자. 자, 이쪽으로 하나 몰아넣고. 갈아입어. 아, 이거 아니야. 갈아입어. 갈아입는 거 안 되나? 갈아입어. 잠깐만, 이거 내 무기 다시 다 주네? <laughs> 무기 획득 성공. 좋았어. 또, 또, 또! 또 처먹어, 그 새끼! 가, 가, 가. 가. 들어가, 들어가. 꿀. 세이브. 비켜. 그냥 여기다 갖다 두는 건가 봐. 그냥 가네. 가서 또 인사하려고 아까처럼? 가봐, 가봐. 계속 가. 쭉쭉 가.
자, 저것도 깽이란 소린데. 맞지? 저 새끼 깽 맞지? 와! 아. Son of a bitch! 진짜. 꺼지란 말이여, 좀. 여기 있지 말고. 아, 진짜. 미치게 하네. 어딜 가나 있어. 어? 나가. 강태야, 너는. 너 밴. 꺼져. 오, 이 새끼들. 자, 몇 명 남았어? 4마리 남았어? 아직 4마리나 있단 말이야? 아까 그 샤워하던 새끼 어디 갔어? 샤워가이. 너도냐? 어, 얘 아닌데? <laughs> 얘 아니야, 얘 아니야. 그 다음에 저놈이군. 멍청한 새끼. 함정인 줄도 모르고. 텟! 아, 뭐야 이거 소음기가 아니지, 아니지? 그렇지. 옆으로 붙어있어. 이리와. 됐어. 다음. 다음은 보자. 이쪽에 하나. 3층. 4층. 아, 이거 하나씩 다 있네. 구간별로. 극혐이네. 쉬. 찢으러 갑시다. 일단 위에는 거의 다 정리가 됐어. 자, 여기도 하나 있다는 소린데. 고맙다. 니 덕분에 아까 세계 최고의 케이크를 전해줄 수 있었어. 이 새끼 칼 보소. 그 칼 나 주면 안 되냐? 어? 소화기다. 얍. 아, 아니 이거 든다고 왜 신고를 하는 거지? 어? 뭐야, 너야? 너 잘 만났다. 나 안 그래도 지금 네가 그거였는데. 잘 만났다 너. 꺼져. 됐어. 그 다음에 어디 갔어? 나머지 한 두 새끼 어디 갔어? 자, 지금 여기 4층이지. 내려가. 자, 얘네 아니고요. 내려가야 됩니다. 저 새끼 자꾸 나 의심하네?
옷을 슬슬 한번 갈아입어야 되나? 자꾸 나 의심해. 위험한데?
He's lost 30 pounds. How'd you get him to do that?
허튼 수작을 부리면 안 되겠어.
I told him to.
아! 글로 갈까? 잠깐만. 나에게 아이디어가 하나 있는데 잠깐 기다려보세요. 이거 봐봐. 다 의심해. 와, 큰일났다. 위기다, 위기. 슉슉슉슉슉슉. VIP룸 가서 옷을 바꿔오자. 그럼 될 것 같아. 삐빅. 됐어. 삭. <laughs> 그 다음 여기 하나 있거든 지금? 정면으로 가서 한 칸 건너서 오른쪽 두 번째 방. 아, 아까 그 여자랑 키스하던 놈! 그러네. 제 말하면 나온다더니 <laughs> 아주 그냥 좋아 좋아. 이 새끼 어디 가냐? 좋았어. 그대로 가라. 쭉 가라. 그렇지. 아주 좋아. 바로 그거야. 지옥으로 보내주지. 잘 가라. 헤헷. <laughs> 아하, 날씨 좋다. 자, 나머지 한 새끼 1층에 있다. 조지러 가자. 걸리기만 해라. 박살내주겠어. 1층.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주라슨 쓰레기 봉투 보는 눈빛으로 보는데? 빨리빨리 죽이고 칼퇴근해야겠어. 어디야? 여기 아까 그 메인 거긴가? 여기 위에? 아닌가? 여긴가? Staff only. 여기다. 근데 여기로 가려면 staff only니까 괜히 들어가서 소란이 일어날 것 같은데 세이브를 한번 하고, 자, 여기 마지막 한 수 겁니다. 세이브. 아, 이 staff only인데 나 이렇게 가면 좀 뭐라 할 것 같은데.
잠깐만 내려가 보자. 왜 국밥을 안 가린다고? 무슨 소리 하게. 이쪽이거든? 나도 쫓아낸다, 쫓아낸다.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구라야. 니 옷 내놔. <laughs> 오케이. 자, 따라와. 빨리 와. 이쪽이야. 들어가. 날이 추워. 들어가, 들어가. 자. 안녕. <laughs> 안녕. 아, 따뜻해. 귀가 너무 시려웠거든. 어딨지? 이 새끼다. 두루루루루루. 두루루루루. 히옷. 미션 성공. 퇴근을 시작하겠다. 가자. 잠깐만. 스태프 올리니까 저 자식 옷을 가지고 와도 괜찮겠어. 네 옷을 내놓아라. 안 되나? 안 되는군. 뭐 성인이 삽에 원큐에 가냐고? 야, 가지. 삽으로 안 맞아봤구나 너. 나 맞아봤어. 한 방에 갈 수 있어. 조심해야 돼. 좋아. 갈아입으면 돼. 자, 갑시다. 삽으로 안 맞아본 사람도 있나? 한 번씩은 다 맞아봤잖아. 한 번씩 다 맞아봤잖아. <laughs> 어? 잠깐만, 저쪽? <clears throat> 야전삽으로 <laughs> 여기까지. 조폭이냐고요? 야, 어떤 조폭이 씨발 맨날 밤에 이렇게 게임질하면서 방송하고 앉았냐? <laughs> 존나 살기 좋은 조폭이네. 아이 참나. <clears throat> 여러분들도 막 여러 가지로 많이 맞아보지 않았나요? <laughs> 말 안 들어. 나 어렸을 때 되게 개구장이어서 여러 가지로 많이 맞아봤어. 주전자, 프라이팬. <laughs> 워낙에 내가 좀 까불까불거리고 다녀갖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나 맨날 다치고 오고 그랬어. 나무 같은 데 타고 올라가다가 매미 잡으려고 올라가려다가 떨어지고. 네. <laughs> 이불로 맞았다고? 야, 그거는, 야, 그 정도는, 에이. 이불로 맞았대. 뭐래. 청소기로 맞아봤어? 청소기 괜찮니? 비디오 테이프로 맞았어? 어, 나도. <laughs> 나도 비디오 테이프로 맞아봤어. 그, 예전에 그 뭐지? 비디오 가게에서 그 뭐냐? 그 울트라맨인가? 그거 한번 빌려보다가 잘못 넣어가지고 그 다 늘어났어. 잘못 꺼내갖고. 아련하다, 야. 그 모서리로 졸라 맞았는데. 아, 퇴근해야지. 어디야? 출구 어디요? 어디로 나? 잠깐만, 이 새끼 뭐야? Wait? What the fuck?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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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뭐야? 저 새끼 살아있어. 뭐야? 아니, 잠깐만! 아니, 잠깐, 알았어, 알았어, 잠깐만, 잠깐, 잠깐. 아니, 잠시만. 삽 맞고 안 죽었단 말이야? 대단한 생명력이군. 이런 말도 안 되는 일이 있나. 어, 큰일 났다. 아, 이 새끼 온다. <clears throat> 제길. 아, 여기 왜 올라가? 어허허허. 어허허. 씨발, 추가 근무라니. 더럽군. 어떡하지? 다시 갈아입고 가야 되나? 아, 나 씨, 진짜. 아, 잔업이라니. 에이씨. 다시 투입합니다. 제길. 이런 제길. 저 소화기로 때렸어야 됐는데. 너 이 새끼 살아있단 말이냐. 이리와. 가자. 어쩔 수 없지 뭐. 저기 따뜻한 곳이 보이는데. 가자. 어쩔 수 없다. 날 용서해라.
예전에 서프라이즈인가 그거 봤는데 사람 기절했는데 그 죽은 건 줄 알고 관에다 넣고 장례식 치르다가 일어나갖고 뭐 그랬던 에피소드가 있지 않았나 싶다. 그냥 뭐 그렇다고. 그게 다야. 안녕. 자, 퇴근합니다 이제. 아, 정말. 올라가자. 으쌰. <laughs> 재귀인이래 씨발. 다크소울이야? 아, 정말 드립들 참. 좋았어. 이동해볼까? 아, 이 새끼 또 오네 여기. 너도 오늘 죽을래? 자꾸 이거 어슬렁거려. 야, 출구를 좀 봐둬야겠어. 출구 어디야? 아, 저쪽이군. 좋았어. 휴. 퇴근이다. 근데 잠깐만, 퇴근 저쪽이거든? 저기 어떻게 가요? 아우, 저 우째감? 일로 가는 길 없는데? 저 위로 올라가야 되나봐. 어? 저건갑다. 저거요! 잠시만. 저길 어떻게 가 근데? 아니 씨. <clears throat> 아니, 왔던 곳을 기억을 못한다는 게 아니라 저기 가본 적이 없는데 난. 저 우리 간 적 없잖아. 화장실이요. 내려가는 길을 봤다고? 어디? 설명해줘. 아이씨. <clears throat> 난 길 찾기가 제일 힘들어. 나는 뭐든지 그냥 대충 다 할 수 있겠는데 이상하게 좀 이렇게 길을 좀 그지같이 꼬아놓은 곳 있지. 아, 나 이런 데 정말 싫더라고. 내려가서 내려가라고? 말짱. <laughs> 아, 정말.
Politics is
<clears throat> 좀 참아봐. 어제 오늘도 아니고 좀 기다려봐. 절로 가면 되나?
퇴근하는 게 쉬운 게 아니란다. 아, 근데 현실에선 아니라거든, 내가? 내가 현실에선 길을 헤매지 않아. 진짜 농담이 아니라 어디 놀러 갈 때나 그럴 때도 내가 다 길을 찾는단 말이야? 직접? 근데 이상하게 여기 이 게임에서만 길을 못 찾겠어. 어, 뭐야? 여기야? 떨어지면 안 돼. 안 믿긴다고? 아, 정말 안 믿네. 그냥 뭐 그래라? 오씨. 엿듣다, 엿듣다, 엿듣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핫! <laughs> 잠시만요. 아, 이거 참. 여기 아니잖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뭐야? 여긴가? <laughs> 미친. 여기 스태프홀인데? 아니, 어디야? 어디로 가라는 거야, 도대체? 잠시만. 아니, 뭐 출구가 개어려워 찾는데. 어? <laughs> 미친, 어디야, 여기? 내가 왜 이래야 되는 거야? 내보내달라고. 집에 가게. 여긴가? 일단 여기거든? 여긴가 봐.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자, 문제는 여기 지금 인원들이 하나 있는데, 인원이 있어, 인원이. 여기야. 좋아. 저거다. 퇴근을 살짝 해보실까요? 퇴근을 하러 갑니다. 퇴근하러 갑니다. 몰래 퇴근이야. 야! <laughs> 깼다. 오케이. 몰래 하는 퇴근이 꿀이지. <laughs> 부장님 피하기. 좋아. 더 이레이저. 지우개. 칭호 지우개입니다. 야, 근데 이 미션도 꽤 어려웠는데 소음 이 정도에다가 이 정도면 그래도 양호하게 깬 것 같은데? 오케이. 아, 재밌네요. 네, 히트맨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나중에 이어서 더 해보겠습니다. 네, 수고 다 하셨습니다. 보시느라.